나 뒤로 돌아서 오고 있어요. 상대 하방 다 쓸었고 다 잡았어. 그냥 오면 돼. 쭉 들어오면 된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We captured a point. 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
상대 하방 있네.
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
하방. 하방 있고, 이거 현갑으로 그냥 쭉 밀어야 될 듯. 이거 가운데 거 좀 누가 밀어주고 있을 수 있나?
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
나 현갑 꺼냈거든요.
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
이제 붙을 거예요.
Gate has been destroyed.
오케이. 상대도 현갑 두 개, 한 명 마케 들어야 되겠는데? 호가님 던지고 마케 들던가. 아, 바로 들어오면 돼. 바로 들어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얘들 일단 여기 버린다. 바로 위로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마커로 올라가자 이거. 마커로. 마커 바로 가면 될 것 같아 이거. 상대 마케 나왔어요.
Our team has captured point A.
마커에 마케. 우리 보병 아직 안 오고 있거든요 이거. 아직 박으면 안 돼. 아이고, 그럼 어쩔 수 없어. 아니 이거 A에서 저 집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안 오고 있는 거야. 우리 하나 죽었고. 나 크게 돌고 있는 중. 상대 화방 조심. 나 뒤로 돌아서 오고 있어요. 상대 화방 다 쓸었고 다 잡았어. 그냥 오면 돼. 쭉 들어오면 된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We captured a point.
낙타 뽑는 게 낙타 뽑는 게 나았었어. 오케이. 바로 그냥 오는 거에 박아버리세요. 그냥 1대1 교환해도 되니까.
Νίκη ή θάνατος. Δεν υπάρχει άλλος τρόπος.
일단 우리 보급소 안전하거든요. 보급소 먹는 쪽으로 하면 되고. 바로 가자. 상대 기마밖에 없어 이거. 상대 마케 하나 있다. 마케 하나 있고 원정 하나 들어오고 있고. 포덕기 쓰세요. 우리 포덕기 있는데 포덕기를 아무도 안 쓰고 있네. 이거 나 마케 있는데 왼쪽으로 해서 돌아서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 기마는. 응. 아, 오케이. 아, 우리 형갑 조금 돌아서 박았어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한번 기다리자. 아니다, 빼세요. 형갑 빼세요. 형갑 빼는 게 낫겠다. 안전하게 빼요. 안전한 데 빼는 게 낫겠다. 이거 우리 포덕기를 너무 활용 안 했어 애들이. 대호금님 나 거기 가서 저거 뽑을게. 보병 뽑을게요. 잠깐 같이 가자. 애들 근데 이제 올 거야. 그럼 같이 밀어줘야 돼 이거. 온다. 여기 애들 와서 다 싸우거든요. 나 스파르타 뽑았는데 같이 싸워요 대호검님. 이거 왼쪽에 먼저 싸우자 애들. 왼쪽에 있는 애들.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왼쪽에 왼쪽에. 이거 마켓 쪽으로 밀게. 마켓 쪽으로 밀게 이제. 이거 상대 원정? 오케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아이 와야지. 이거 왜 안 오고 있어 이거. 밀어. 쭉쭉 밀면 돼. 쭉쭉 밀면 돼. 오케이 잡자. 애들 잡으면 돼 이거. 상대 기마 조심하고. 상대도 스파르타 나왔어요 이거. 상대 스파르타. 상대 스파르타 빨리 죽이자 이거. 상대 장수? 상대 원정 있는 거 이거 이쪽에. 오케이 나이스.
白日登山望烽火，黄昏夜 傍交河。
아이 잘했어. 앵그리 가이 잘했네.